이게 뭔 줄 알고? 뭔 줄 알고 쳐다봐? 뭔 줄 알고 그러고 쳐다봐? 뭔지 알아? 뭔지 알아요, 가온씨? 우리 애기 약 먹을까? 약 먹을까? <laughs> 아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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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벌려봐. 웬일로? 웬일로 안 먹어? 먹기 싫어? 아, 아, 아니야, 안 먹어. 안 먹어? 이거 맛있는데? 갔다. 맛있지? <laughs> 맛있지? 먹을만 하지? 먹을만 하지? 맛있지? 괜찮지? 우리 애기 잘 먹어. 약도 잘 먹어. 그지? 아유, 예뻐라. 아유, 착해라. 아유, 착해라. 우리 애기. 약도 잘 먹고, 기도 귀여워하고.
Never make you bail. We're always late, but always us. No need to rush what we already trust. You hand me coffee just how I like. Half cream, no lid. I take a bite of silence and steam in the backseat hum. This quiet love so beautifully done. Toothpaste in taxis, mornings undone. I trip over sunlight, you just run. You say I'm chaos in a ponytail, but somehow I never make you bail. Need for
어휴, 시원해.
cherry blossom tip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 소리야, 이게. 괜찮네. 반대쪽 먹자. 줄게, 줄게.
You say I'm here
뭐가 떨어진 걸까, 가온아? 먹자, 먹자. 줄게요.
We share a world both bright and new.
아이고, 먹을 거야.
Message I see
이야.
even when the blossoms fall,
아이야.
The rain's not heavy, just enough to make us wait and talk. Your shoes are wet, I'm shivering. Try not to start confessing.
이제 다 드셨어요? 이제 다 드셨어요? 응? 가온아, 눈 떠. 눈 떠, 눈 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우리 애기 다 먹었어. 눈 떠. 다 먹었어. 인상 쓰는 것 봐. 인상 쓰지 말고 눈 뜨세요, 사모님. 사모님 눈 뜨세요. 눈 뜨세요, 사모님. 눈 뜨시라고요. 어이, 엄마가 자는데 깨웠어. 근데 먹고 바로 자면 안 돼. 소화시켜야지, 우리 애기. 안 돼, 인상 쓰지 마. 눈 떠, 눈 떠, 눈 떠. 아이고. 자, 트름 해볼까요, 우리 딸? 어쭈쭈쭈쭈쭈쭈쭈쭈. 손가락 걸렸네. 어쭈쭈쭈쭈쭈쭈. 트름 해볼까요? 응? 트름 해보자. 카메라가 신기하지, 가온아? 까만 게 서있네. 까만 게 여기 서있어. 아이고, 고고. 잠깐만. 잠깐만, 트름 한 번만. 트름 한 번만. 힘 풀고.
이야, 여기저기 둘러봐. 엄청 힘이 좋아졌네. 쟤 뭐야, 가온아? 토끼 모양이네, 토끼 모양. 뭘 그렇게 빤히 쳐다봐, 아가? 와, 진짜 예쁘다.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응, 가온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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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쳐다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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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이고, 우리 가온이 목을 어찌나 드는지. 와, 가온이 너무 예쁘다.
아빠, 아빠.
너무 잘하는데, 가온이?
응?
아이고, 천사야, 천사야. 아, 진짜 예쁘다. 여보, 뱃살 나오는데 괜찮아?
어디? 뱃살이 아니야 이거.
그치, 다리가 나오는데.
옷이야 옷.
아, 예뻐라.
유. 유.
진짜 너무 예쁘다, 우리 애기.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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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아, 재밌어? 색깔 보고 있어, 가온이? 이뻐라, 이뻐라, 우리 애기. 아이고, 이제 힘들 때 됐는데. 기분이 좋아?
색깔 보고 있어? 가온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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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